돌무치 전문위원,
네, 안녕하십니까. 제주 현장의 돌무치입니다.
주간 경마로 이제 왔어요.
네네.
예. 이제 지난주까지 야간 경마가 마무리가 됐는데, 뭐 야간 경마 때 돌무치 위원은 어떻게 또 마무리를 좀 회상을 하신다면은,
네, 요번 야간 경마 때 너무나 또 이렇게 많은 우리 회원님들이 또 많은 사랑을 주시고 또 저는 또 거기에 보답을 해서 많은 또 적중을 또 내드렸고 그래가지고 아주 보람된 야간 경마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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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열심히 이제 조교를 보셨으니까 이제 그 결과도 뭐 상당히 좀 고무적이었고 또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많이 주셨죠. 성원도 주시고.
네, 그렇습니다.
예, 이번 주부터 이제 시작된 주간 경마도 또 돌무치 위원님 이제 어깨가 무거울 것 같은데요. 지난주 경마를 잠깐 살펴보면은 토요일 날 제주 중계 5경주.
네.
그래서 요게 이제 문제가 됐던 말이 3번 비밀번호였어요.
네, 그렇죠.
예, 직전에 대끼리로 팔리고 또 졸전을 치렀고 이번에는 배당판을 강력하게 뚫고 나왔고 또 가경남 기수가 또 바닥에 있지 않고 중간에 무빙을 한번 떠보면서 뭐 상당히 의지를 보였는데 역시 기승술의 한계가 아닌가 이런 걸 느꼈어요.
네, 그렇죠.
예.
네, 비밀번호 직전 경주 깜빡이 팔리고 철저하게 승부 안 했고요.
예.
그래서 요번에는 요런 편성 같으면 오겠다.
예.
그리고 또 조교 때도 또 괜찮은 모습 보였고, 저도 현장에서 한 번 더 보고 이제 비밀번호를 추천을 강력하게 드렸는데 최선의 승부를 했어요.
예. 예.
강영남 기수가 하긴 했는데 역시 기승술의 한계를 보이면서 오차게 머무르는 또 그런 또 졸전을 펼치면서 역시 말 못하는 기수는 역시 뭔가 좀 다르구나 하는 걸 또 다시 한번 또 느끼는 그런 경주였죠.
그렇죠. 예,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사실 이제 비밀번호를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제가 내린 결론이 불안하다. 예.
네,
입소문을 아예 대가리로 놓고, 예. 황태성 기수, 또 다성왕이죠, 제주도에.
네, 그렇죠.
예, 역시 이제 입소문을 놓고 이제 겨울맞이 20.1배짜리를 저는 A급으로 들어가서 적중을 드렸어요.
아이고, 예.
왜냐하면은 이 또 땡겨놓은 말들은요, 또 강하게 조지면 또 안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, 이게.
그렇죠. 예.
예, 그런 점이 있겠,
저희가 목요일날 방송을 할 때, 입소문에다가 요 겨울맞이, 그 기운센이라는 마필은 조교 때 상당히 좀 다리를 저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.
예. 예, 예,
그리고 비밀번호는 한 번 더 현장에서 확인을 해야 되겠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그런 기억이 나는 그런 경주였죠.
예. 예, 하여튼 뭐 또 제대로 또 돌무치현이 추리를 했는데 제가 또 덕분에 적중을 했고, 금요일 날도 제주 중계 오경주 대문호의 성불대통.
네.
요거도 사실 또 배당은 낮았습니다만 좀 확신이 가는 이런 경주였고, 또 제주 중계 이경주도 우리가 또 그 방송에서 거품을 물었던 완성주자,
그렇죠.
예, 사라공주. 요거 이제 돌무치현이 그냥 받치기 없이, 예, 두 마리만,
네. 요 길고 7.4배고 쌍이 21.4배 나왔는데,
예,
일단 복승 기준해가지고 저는 단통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, 쌍까지는 쌍승은 우리 회원님들이 알아서 선택하실 몫이고, 저는 일단 복승만 맞춰드린 걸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, 이 사라공주가 배당만 빨아먹는 마필이 아니라 갈 때는 또 확실하게 또 조지는 그런 기수니까, 또 그런 또 기승술이 또 있죠.
예, 예, 예.
또 그런 게 또.
그래서 저는 뭐 사실 김주희 기수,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잘 믿지를 못해가지고 완성주자를 놓고 사라공주, 여기 쌍은 21.4배, 예, 뭐 배당이 좋아가지고 뭐 지난주는 또 돌무치 위원도 단통으로 적중을 했고 또 저도 덕분에 좋은 결과가 있었는데, 우리 주간까지 이번 주에 시작되는 주간까지 한번 상승세를 이어가자고요.
예, 예. 예, 예.
제주 중계경주가 주간으로 전환이 되면서 금요일 날은 5경주, 7경주, 9경주고요.
예.
또 토요일 날은 1, 2경주.
예.
예, 제주마 1등급 900m 토요일 날 1경주. 그리고 제주 중계 2경주가 한라마 1등급 1800m.
네, 그렇죠.
최장거리죠. 예, 요 두 개가 준비가 돼 있는데, 요거는 저희들이 목요일 날 좀 풀이를 해드리고, 2012년 8월 24일, 8월 24일 금요일 제주중계 제5라운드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한라마 3등급 경주 10번 회색물결. 이게 이제 건진영이가 뭐 7월 7일 날 실수를 해가지고 직전에 김용석 기술 올렸는데 낙성을 거뒀어요. 뭐 조교 때 모습은 이상이 없습니까?
예.
예, 이 마필 뭐 여전히 또 활기찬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지금 12조에 가면 병마절도사라는 마필 있을 거예요. 병마절도사 아마 기억이 나실 건데 교차 경주에도 여러 번 나왔었던 마필이고, 그런데 그 마필하고 체형이 아주 좀 비슷하게 생긴 마필이고 상당히 이 몸 자체가 다 근육질이에요.
네.
이 마필은 회색물결.
네.
요번에 1200m 거리 경험 없다는 거 빼고는 뭐 흠잡을 데가 없는 마필이고, <laughs> 거기다가 이번에 전개상도 회색물결이 거의 뭐 단독 선행 아닌가 일단 그렇게 볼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10번 회색물결 이번에도 뭐 충분히 선행 1순에서 충분히 버틸 수 있는 배팅의 축마다 거의 뭐 강축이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경주고, 후차권에 이제 조금 좀 어수선하죠.
네,
후차권이.
예.
일단 2선에서 올라오는 6번 기대만발이나 8번마 명품자랑 요런 마필들, 거기다가 1번마 하늘, 이런 마필들이 선입에서 막판에 치고 날라올 수 있는, 일단 뭐 1200m이기 때문에 거리가 늘었기 때문에 좀 그런 마필들을 좀 유심히 봐줘야 되는 그런 경주라고 볼 수 있겠죠.
예, 10번은 좀 인정을 하면서 후착 찾기 경주다. 그 가운데서도 뭐 6번 기대만발, 8번 명품자랑 1번 하늘까지 뭐 도전력이 있는데요. 개인적으로 보면은 10번 이제 회색물결이 직전에 1번을 달고 이제 최외곽으로 게이트가 밀려 있고, 그리고 회색물결이 이제 김용석 기수 1000 지금 6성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뭐 인기 1위로 팔릴 가능성이 높죠.
예, 그렇죠. 지난번에 워낙 여유 있는 걸음이었고 결승선 한 50m 지점부터는 거의 뭐 일어서서 아예 뭐 뒤를 쳐다보면서 들어올 정도로 여유 있게 우승을 한 마필이기 때문에 회색물결은 어느 정도 안정적인 축마감으로 보는 게 정답 아닌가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네. 8번 명품자랑은 이제 최근에 순발력이 뭐 살아나고 있는데 얘가 선행 갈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?
글쎄요, 명품자랑 직전 경주죠. 8월 3일날 1400m 경주. 저희들도 그때 뭐 공작의 천둥강타를 뭐 40몇 배짜리 완장 찍어 먹을 때, 그때는 이제 1400m에서 게이트 2점이 있기 때문에 1번 게이트였기 때문에 거의 뭐 선두권에 나와서 경기를 주도하면서 최적 경기에서 당시에 이 마필은 그래가지고 뭐 거의 들어올 뻔도 했었던 마필인데, 막판에 역시나 1000m에서 1400m를 바로 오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막판에 조금 이제 걸음이 무뎌졌죠.
예.
그런 마필이고, 자, 이번 경주 1200m, 뭐 지난번 1400m 한번 뛰어봤기 때문에 요번에는 좀 뭐 어느 정도 뭐 도전 세력 정도는 볼 수 있겠지만은 이 마필이 뭐 선행을 나간다는 거는 조금 좀 그렇지 않나. 왜냐하면 옆에 있는 9번마 월강이라는 마필도 선행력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거든요.
그렇죠.
이런 마필들하고 붙었을 때 이 두 마리 9번 월광이나 10번 회색물결보다 앞에 쓴다는 거는 조금 전개가 좀 안 나오지 않나, 일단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예, 하여튼 뭐 1400m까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약간 유리한 입장이 되겠고, 이제 회색 물결은 1200m 첫거리 도전, 그리고 7월 7일 날 얘가 이제 약간 이제 사행을 보이면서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는데 외곽에서 자, 10번 회색 물결, 뭐 저는 개인적으로 6번 기대만발 요거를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, 하여튼 뭐 10번이 열세를 쥐고 있다, 선행을 나서느냐 못 나서느냐, 그리고 1200m라는 점. 그래서 지금 제주 중계에서 요즘에 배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뭐 충마 선정이 중요한 경주다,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.
네, 그렇죠.
오늘 관심 경주는 몇 경주입니까, 돌무치위원?
예, 관심경주는 지금 앞에서 말씀드린 5경주하고 7경주, 요 두 개 경주가 우선 좀 관심경주로 재밌게 좀 보고 있는 경주입니다.
예. 7경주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죠. 한라마 2등급 1400m입니다. 모두 10마리가 출전하고 있는데, 요것도 또 김용섭 기수의 2번 정남진.
예, 예.
그 돌무치 위원이 좀 사연이 있는 말이죠. 정남진. 7월 14일 날도
정남진, 그렇죠. 7월 14일 날 경주 때도 제가 초벌 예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마필이고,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마필이에요. 이 마필, 정남진이라는 마필.
네.
자, 근데 일단 김용석 기수 안장이라 그러면은 직전 경주에 3다 성수라는 마필, 아주 센 마필이죠. 이 마필은.
네.
그 마필하고 막판에 이제 경합을 벌이면서 조금 졌는데, 요번에는 편성상 한 수 아래 마필들이기 때문에 충분히, 거기다 게이트 이점도 있어요. 1400m에서 2번 게이트라는 거는 아주 경주 여건이 상당히 좋은 그런 게이트이기 때문에 이번 정남진이라는 마필은 어느 정도 안정적인 충마로 볼 수 있는 그런 마필 아닌가. 후차권이 관건인 경주라고 볼 수 있겠죠, 이번 경주도.
네, 후차권이다. 정남진은 뭐 요 정도 편성이면은 좀 따라가서 또 1400m니까 바로 이제 곡선주로가 나오는, 예, 급격한 커브가 나오는 이런 현상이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말이 1400m는 뭐 결정적으로 유리하죠. 예, 예, 정남진.
그렇죠. 예. 우선 이 정남진이라는 마필은 어차피 중위권에서 전개를 할 마필인데, 이번에는 게이트가 2번에 있기 때문에 중위권에서 전개를 하진 않고 바로 앞선에서 전개를 할 그런 마필이고, 뒷심도 상당히 우수하고요.
예.
그러니까 아주 여러모로 전개가 좋은 그런 마필이 되겠어요, 이거는.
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후차권이 오경주와 마찬가지로 난립이 되고 있는데,
네.
예, 직전에 저 대문호한테 이마신 깨졌던 8번 금강의 별, 강남한 마주, 금강 시리즈죠.
예. 예, 이 마필, 기수 때문에 못 들어오고 있다고 봐도 됩니다. 사실은 기수의 기승술 때문에 못 들어오고 있는 건데, 이번에는 또 1400m 외곽 게이트에 포진을 하게 됐어요. 이번에.
예.
지난번에 8월 4일 날 거의 뭐 사실 저는 뭐 이 마필 상태나 이런 거보다 기수 하나 믿고 제가 좀 뒤로 돌렸던 마필이에요. 금강의 별을. 근데 역시나 대문호한테 막판에 덜미가 잡히면서 3착에 머물렀는데, 지난번에는 상당히 경주 여건이 좋았거든요. 게이트도 4번이고, 근데 이번엔 게이트 8번에 외곽에 밀려 있어가지고, 근데 또 조교는 또 잘 돼 있어요, 이번에. 그래서 과연 조교빨이냐, 기수의 운영 능력이냐, 거기에 따라서 판가름 날 마필로 보고 있고요. 8번 금강의 별 같은 경우는. 그리고 이제 5번만 품격 같은 게 지난번보다는 경주 여건이 많이 좋아졌죠.
예.
8월 4일날, 아니, 7월 14일날 경주 9번 게이트, 죽음의 게이트죠. 1400m 최외곽 게이트에서 입상에 실패를 했고, 그 다음 8월 4일 날은 또 7번 게이트. 이때는 또 초반에 무리해서 선행을 나왔다가 직선에서 주저앉은 그런 마필인데, 이번에는 게이트가 5번 게이트 안쪽으로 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난번보다는 경주 여건이 여러모로 유리해진 그런 마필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.
세게 보시는 모양이네. 예.
예.
지금 뭐 이 레이스가 뭐 사실 6번 청일청풍도 예전에 병마절도사까지 이겼던 이런 세력이고, 야간경마 때 이제 대끼리로 팔리고 무너졌는데,
그렇죠.
청일청풍의 조교 내용은 어때요?
청일청풍은 그렇게 조교를 세게 시키지는 않는 마필이에요. 평상시에도.
예.
이 마필은 좀 근성이 좋은 마필이고, 체구가 작지만은 근성이 좋은 마필인데, 이 마필은 1400m 오면서 직전 경주에 제가 병마절도 8월 4일날 병마절도 사이 대문호를 뭐 주력 원틀로 추천을 드려서 맞췄을 때, 아예 이 청일청풍이라는 마필은 내가 언급 자체를 안 했던 마필인데, 아무리 뭐 배당판에서 깜빡이 팔리고 뭐 해도 말씀을 안 드렸던 마필인데, 체형이 조금 다리가 좀 짧아요, 이 마필은. 보폭이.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 가면 갈수록 조금씩 좀 더 손해를 보고 있는 그런 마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.
제주중계 7라운드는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. 제주중계 9라운드입니다. 제주마 1등급 핸디캡 경주, 오늘의 이제 하이라이트 경주. 요거는 뭐 강축이 없는 요런 레이스로 판단이 되는데, 역시 뭐 제주 중계 5경주 7경주와 마찬가지로 김용섭 기수가 올라가 있는 5번 승승백호. 직전에 박준호 기수의 만석군주가 낙마가 됐죠.
그렇죠. 예.
예, 그러면서 이제 약간의 어부지리로 우승을 했는데, 장타세계를 머리로 이겼습니다만은 뭐 상당히 여유가 있었어요. 제가 볼 때는.
네.
의지도 높았고.
예, 승승백호.
이 마필이 그 승승백호라는 마필이 3월 달에 휴양을 가가지고 7월 20일 날 들어와서 경주 적응만 한번 하고 당시 또 1110m 장거리 경주였죠.
예. 예.
이 승승백호라는 마필은 선행력은 상당히 좋은데 반면에 조금 뒷심이 조금 약간 딸리는 그런 맛을 보이고 있는 마필이에요. 자, 그런데 요번 주 조교 때 가만히 보니까 마필이 좀 많이 좋아졌어요. 가면 갈수록 좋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지난번에는 어부지리성 우승을 했지만은 만석군주가 낙마를 하면서 어부지리성 우승을 했지만 요번에는 어부지리성이 아니라 자기가 이제 뭐 편성도 또 이렇게 만만한 편성을 만났고 그래서 5번 승승백호 일단 선행 나가서 선행 나가는 건 기정사실인데 버티느냐 못 버티느냐 일단 그게 관건인 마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.
예.
조교 때 좀 좋았던 마필은 3번마 좋은 올레라는 마필. 자, 요 마필이 지난번 경주에 그때 같이 뛰었던 경주 그런 마필인데 만석군주 무너질 때, 만석군주 그 낙마했던 경주 때 같이 뛰었던 마필인데 당시에 4개월 여만에 이제 경주에 출전을 하면서 또 복귀 전에 야간 경마 때 복귀했단 말이에요.
예.
완전 라이트 크고 힘이 다 떨어진 다음에.
예, 예, 예.
그래가지고 자기 경주력을 다 발휘하지 못했던 마필입니다. 3번 좋은 올레가. 그런데 조교 내용이 상당히 좋아요.
네.
그리고 뭐 말이 완전히 좀 활기가 있고 말이 살아나는 그런 모습을 확실하게 보이는 마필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번 경주 상당히 충마가 없는 혼전성의 경주라고 보고 있지만은 3번 좋은 올레라는 마필을 좀 좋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경주라고 얘기하겠습니다.
네, 좋은 올레는 지금 1등급으로 와가지고 한 번도 입상을 못하고, 계속 4착, 5착, 6착 이런 착순권, 3착권 안에도 진입을 못하고 있고, 지금 2등급에서는 상당히 좀 능력을 보였는데 의외로 1등급에서는 지금 계속 착순권이고 직전 복귀전도 역시 착순권이었고 3번 좋은 올레가 좋아지고 있다.
예. 예, 그렇죠.
또 인기도 모을 것 같네요. 액면이 최근에 이제 좋으니까. 예, 달리는 신 10번. 예, 이게 지금 5텐이 대끼리 될 가능성도 높은데 10은 하자 없습니까?
예, 달리는 신, 뭐 무난한 상태 유지하는 정도고요. 자, 요번에도 뭐 어차피 이 달리는 신이라는 마필은 선행 아니면 답이 없는 마필인데, 외곽 게이트에 어차피 5번 승승백호한테 초반에 순발력에서 밀릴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. 뭐 두 마리가 줄서기로 뺑돌 수도 있어요. 5번 승승백호 선행 나가고, 두 번째 딱 붙어갈 마필이 달리는 신이니까 두 번째 뭐 일단 전개상 이 바로 승승백호 바로 뒤에서 붙어갈 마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뒤에서 올라오는 마필들이 좀 늦으면은 두 마리가 뭐 줄서기로 해서 뺑 돌고 끝날 수도 있는 충분히 그런 소지도 있다고 봐야겠죠.
예, 하여튼 요 레이스 이제 키를 쥐고 있는 애가 3번 좋은 올레다. 이렇게 말. 해머스도 최근에 최고는 220km 대인데 잘 뛰고 있는데 요거는 상태가 어때요?
조교가 조금 약한데요, 요번에. 네, 조교가 조금 좀, 그냥 가볍게 컨디션 위주의 조교를 시행하고 있어가지고, 열심히 칼을 간다든가 말을 만든다든가 이런 모습은 조금 지난번보다 좀 떨어지는 그런 상태입니다.
해보세요. 얼마 전에 좀 뛰고 은퇴한다고 했던 1번 전국 비행은 지금까지 뛰고 있는데 이거는 좀 한번 해먹고 지금 패마 승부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이거? 1번 전국 비행.
전국 비행. 글쎄요, 옛날에 단거리 때에 선행력을 많이 과시했던 그런 마필인데 1등급 올라와가지고서 자기보다 더 빠른 선행마들이 있다 보니까 아예 선행 자체를 못 나가는 이제는 그런 편성을 많이 만나고 있죠. 이번 경기도 마찬가지인 게 승승백구나 달리는 신보다 선행빨에서 밀리기 때문에 선행마가 선행 자체를 못 나가니까 아예 경기 이 마필 자체가 경주를 아예 중간에 포기해버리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.
예, 잘 알겠습니다. 돌무치 위원 수고하셨고요. 내일 또 목요일날 토요 경마 제주 중계경주 한번 연결을 시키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십시오.
예, 지금까지 제주 현지 전문가, 새벽 조교 전문가 돌무치 위원과의 전화 인터뷰였습니다.